여러분 안녕하세요. stig입니다. 오늘은 숭의역 엘크루 현장 리포트 해드리겠습니다. 한 달 전에 제가 올렸던 영상이 있는데요. 그것을 참고하시면 더 좋은 정보를 받으실 수 있고요. 자, 숭의역 엘크루는 지역주택조합입니다. 그런데 이제 지역주택조합이지만 전 세대가 지역주택이 아니라 나머지 세대를 이제 일반 분양을 하는 겁니다. 근데 걱정하시는 것처럼 이게 뭐 사업이 안 되면 어떠냐, 이게 아니고요. 이미 중구청에서 그 승인이 났기 때문에, 분양 승인이 났기 때문에 일반 계약자들이 만약에 계약을 해서 계약 기간 내에 이제 엘크루에서 조합에서 이걸 완공하지 못하면 그 이행 보상금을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분양 받은 사람들은 걱정할 게 없습니다. 이제 만약에 공기가 늦어지면 추가 분담금은 조합원들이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합원과 일반 분양자들 사이에 조금은 이제 알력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만에 하나 이제 잘못된다면. 근데 잘못될 확률은 없고요. 숭의역 엘크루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엘크루 홈페이지고요. 엘크루는 대우조선해양 그 브랜드입니다. 여기가 이제 일반 상업지역이에요. 그래서 주상복합 형태로 아파트를 이렇게 짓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반 상업지역이고 방화지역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 그 용적률이 무려 750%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높습니다. 이분들이 이제 요게 분양가가 84 기준으로 5억 3천 정도 합니다. 5억 3천. 분양가를 제가 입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5억 3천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5구 타입이 3억 한 6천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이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다고 하죠. 이거에 대해서 청약 여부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5구 A, 그 다음에 5구 B, 84, 44는 오피스텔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이 오피스텔을 그 분양을 해서 거기에 따른 그 수익 금액으로 아무래도 이제 일반 분양을 대체할 것 같아요. 입지인데요. 입지 환경, 요거는 이제 그 이분들이 하시는 거고요. 제가 또 설명드리는 거는 다르니까 제가 설명드리는 걸로 보겠습니다. 아실지도 참고하겠습니다. 예, 아실지도를 보시면 요게 이제 숭의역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부터 여기가 중구입니다. 여기는 이제 미추홀구입니다. 이렇게 미추홀구. 그래서 여기 보면 요거는 미추홀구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좀 이따 현장 영상을 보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허름한 데를 지나갑니다. 옆으로. 여기가 지금 여기 논이고 막 그래요. 아, 저 밭이고 그래요. 여기 지주택을 한다고 하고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 부분이 이제 엘크루 현장이 되겠는데요. 그 뒤에 한 동짜리 한별 프라이빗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하고는 비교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보시면 숭의역이 한 800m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걷기가 좀 불편합니다. 왜 아무것도 없고 그냥 시골 그 풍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볼 일 없지만 실제로 이 CJ 인천 제1공장이 이전을 한다고 하면 여기 주거단지로 바뀐다면 숭의역 일대가 엄청난 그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압니다. 그리고 이 힐스테이트 숭의역 여기도 지주택이고 요 뒤에도 지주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분양을 할 텐데요. 이 인근이 그 엄청난 변화를 일으킬 거고요. 인근에 또 대학병원이 있습니다. 어르신들 응급 상황에 맞출 그런 대학병원이 있고요. 이 앞에 오피스텔, 또 여기도 소형 평수가 있기 때문에 이 오피스텔의 임대 수요는 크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알아서 판단하시고요. 여기는 주거지지 뭐 사무실이 뭐 이분들이 여기 뭐 수산청, 검역연구소 이분들이 여기 살지 않고요. 다 송도 아니면 저쪽에 그 남동구 쪽 이게 삽니다. 이분들이 오피스텔을 산다는 건 젊은 층인데 젊은 층이 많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여기에도 오피스텔이 있기 때문에 인하대 의대 학생들이 이 오피스텔이 있고요. 또 인하대 앞에 오피스텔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피스텔은 잘 선택하시기 바라고요. 학군 보겠습니다. 학군은 사고가 나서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지만 신광초등학교가 바로 한 50m 내에 있고요. 가능하고 이게 이제 일방통행입니다. 이렇게 오는 게 사고가 나기 때문에 일방통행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신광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가 중구기 때문에 여기 신흥중학교, 그 다음에 신흥여자중학교를 갑니다. 근데 신흥중학교하고 신흥여자중학교가 지금 존폐 기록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학급수가 줍니다. 그래서 이 신흥중, 신흥여자중학교는 사실 여기가 중구기 때문에 여기는 미추홀구예요. 그래서 여기는 미추홀구 학생들이 가지 않으면 학교가 존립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학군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용현중이나 용현여중을 갈라 그러지 이 신흥중이나 신흥여중을 안 갈라 그럽니다. 그래서 학급수가 지금 대폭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제가 보기에는 통폐합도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 그 힐스테이트, 숭의역 엘크루, 죄송합니다. 엘크루에서 중학교는 신흥중, 신흥여자중이다. 그래서 불과 한 1km 정도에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등학교는 인문계 고등학교는 이 위에 광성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이 이제 광성중학교는 남자중학교입니다. 그리고 이제 인문계 여자고등학교는 이제 이 앞으로 가서 여기 보면 인일여자고등학교 있습니다. 제물포 고등학교는 이제 송도 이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이 용현동 쪽에 여기 인항고등학교도 있고요. 이쪽에 인하부고, 그 다음에 학익고등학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옥련여고, 송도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뭐 고등학교는 어차피 거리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큼 학력 신장을 통해서 원하는 대학에 진학시켜 주느냐가 문제이기 때문에 거리의 문제는 아닐 듯 합니다. 다만 초등학교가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중학교와 여중, 남중과 여중이 앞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아무래도 조금 낙후됐어요. 여기가 옛날에 시장도 있고 기름골목도 있고 그래서 낙후됐는데 주거지로 바뀌면서 변모할 듯 해요. 근데 당장 보시기에 현장을 보시면 정말 보잘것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걸 청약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걱정하실 텐데, 84 기준으로 5억 2천, 그리고 59 타입 기준으로 3억 6천에서 7천이기 때문에 가점이 좀 낮으신 분들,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이 그 뒤에 여기 그 요쪽에 CTOCL 뭐 6단지 여기 생각하시고, 가점이 좀 낮으신 분들은 여기 그 엘크루를 청약하셔도 됩니다. 근데 당장은 제가 이게 뭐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앞으로 10년 뒤면 바뀌겠지만 당장에 뭐 변화가 많을 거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고요. 예, 그렇습니다. 거기까지만. 그리고 이쪽에 이제 홈플러스가 여기 있는데 이 홈플러스도 사실은 이 그 온라인 시장이 발달해서 경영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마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래서 이마트가 있는 거하고 이게 활성화되느냐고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는 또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를 다시 한번 봐서 저기 그 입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이 59 타입을 보시면 안타깝지만 이제 3베이예요. 조금 안타까운데, 근데 제가 직접 모델하우스에 가서 봤는데 이 방은 좀 크더라고요. 요게 이제 3억 6천 정도 하고요. 요게. 그 다음에 84가 좋습니다. 그래서 84는 이 확장형으로 4베이 구조에 알파룸이 들어가는 이 4베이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니까요. 저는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꼭 청약을 하셔라 이 말씀은 아니고요. 가점이 낮아서 모두가 원하는데 당첨이 어려우신 분들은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지금 SK가 7억 정도 나온다고 본다면 5억 2천이면 거기에 중도금 무이자이기 때문에 5억 2천 정도면 충분히 경쟁력 있다고 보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자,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숭의역 엘크루 왔고요. 제물포역 보고 계십니다. 한번 모델하우스까지 이동하겠습니다.
지역주택 조합이고요. 그래도 지주택으로 이렇게 그 사업계획 승인인가를 받아서 일반 분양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쨌든 성공한 지주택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여기가 엘크루, 예전에는 홍보관인데 지금 이제 모델하우스가 되겠죠. 한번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그 숭의역 엘크루 영상이 되겠는데요. 여기가 지금 숭의역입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게 지주택 힐스테이트 숭의역이고요. 제가 여기 가르치는 이 방향으로 수인선이 지나갑니다, 지금. 그래서 한 800m 거리에 떨어져 있는 숭의역 엘크루 현장 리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모집 공고가 났고요. 그래서 84 기준으로 해서 5억 2천 정도 합니다. 인근의 그 SK 뷰가 한 7억 정도 한다고 보면 저렴한 가격이고요. 나름대로 그 가성비가 있습니다. 지금 이 밑으로 지금, 제가 지금 이 밑으로 수인선이 지나가는 거고요. 왼쪽이 이제 CJ 제1제당, CJ 인천 제1공장입니다. 그래서 이 부지가 주거지로 개발된다면 뭐 이 일대가 그러니까 엄청난 변화를 겪겠죠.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중구입니다. 아까 길 건너왔기 때문에 여기는 중구고요. 근데 실제로 이 사람들이 그 중구 행정구역상 중구지만 미추홀구 생활권입니다. 이쪽도 이제 지주택을 추진한다고 그럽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현장이 숭의역 엘크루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상업적이기 때문에 용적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요 앞에는 그 정비단지라 그러죠. 그 기아 오토큐하고 BMW 정비단지가 있고요. 저 앞쪽이 이제 인천항입니다. 내항. 예. 지금 항상 이제 공사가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요 밑으로 이제 지하철이 지나가고요. 앞에 보이시는 요 앞에가 이제 제2외곽 순환도로 되겠습니다. 밑으로 해저로 해서 청라로 가는 거죠, 요게. 예. 오른쪽이 숭의 엘크루 현장이 되겠고요. 앞에 오래된 그 삼익 아파트도 있습니다. 자, 엘크루 주상복합 신축공사 현장이고요. 이렇게 길게 요 한별 아파트처럼, 요거는 이제 한 개 동으로 졌지만 여기는 이제 그 오피스텔까지 하면 4개 동으로 짓습니다. 이게 지주택이지만 지금은 일반 분양이기 때문에 일반 분양은 추가 분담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혹시 걱정하시는 분들은 일반 분양 받은 사람들은 공사기간이 늦어지면 지체보상금을 받지 추가 분담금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공사기간이 늘어나면 결국은 이제 조합원들이 더 부담하게 되는 거죠. 자, 저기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여기가 신광초등학교입니다. 그래서 신광초등학교 초역세권 단지가 되겠습니다. 초학세권 단지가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신광초등학교입니다. 여기가 위험한 부분이 많았는데 우회전 전용으로 이렇게 중앙 분리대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안전에 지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펜스도 만들고요. 그래서 안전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그런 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가면 이제 다시 숭의역이 나옵니다. 그래서 숭의역까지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중구입니다. 청약을 하셔라. 제가 이렇게 뭐 강력하게 권하진 않습니다. 다만 지난번 그 송도역 그 서해그랑블 더파크도 5억 한 7천 정도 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5억 2천이기 때문에 5천 정도가 이제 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안전마진은 보시고요. 물론 이게 뭐 송도나 뭐 시티 OCL처럼 그 입지가 뛰어난 건 아니지만 앞으로 봤을 때 CJ 제일제당 부지와 그 인근의 지역들이 발전한다고 본다 그러면, 개발된다고 본다 그러면 입지는 그렇게 나쁜 편도 사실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오른쪽 이 땅도 아마 개발이 될 겁니다. 이 역세권에 이렇게 개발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앞에 힐스테이트 숭의역이 이제 들어오고 나면 아마 서서히 바뀔 줄로 압니다. 이렇게 해서 <laughs> 숭의역 엘크루 현장 리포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